바낙스 조자룡 적벽.
여러분은 어떤 낚싯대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과연 어떤 낚싯대가 좋은 낚싯대일까요? 가벼운 낚싯대? 혹은 휨새가 좋은 낚싯대? 무엇보다 본인이 만족하면 최고의 낚싯대입니다. 가격에 상관없이 말이죠. 오늘 이 모든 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낚싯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자룡 적벽입니다.
가볍고 강한 낚싯대일수록 잘 부러진다? 걱정 마십시오. 조자룡 적벽은 다릅니다. 고밀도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움은 기본, 대상어가 강할수록 더 강해지는 고급 낚싯대. 업그레이드 하나. 조자룡 적벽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입니다. Made in Korea.
설계, 생산, 에이에스까지 모두 국가대표 낚시 브랜드 바낙스 국내 법인에서 생산합니다. 조자룡 적벽!
바낙스만의 초고강도 UHCVS 카본을 적용하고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삼 칸 기준 여덟 마디 설계로 칠 대 삼 힘의 분산을 현실화시킨 휨새와 최적의 밸런스로 대상어의 제압력이 뛰어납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 뼈대에 충실한 대물 전용 고급 낚싯대 바낙스 조자룡 적벽.
조자룡 적벽 이쁘잖아요. 가볍잖아요. 조자룡 적벽 최고입니다.
업그레이드 둘. 한국형 고급 민물 낚싯대의 새로운 기준. 낚시인들이 선호하는 블랙과 레드 컬러의 환상적인 조합. 유광 코팅에 펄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어 낚시터에서 더 빛나는 고급스러운 디자인. 슈퍼 코팅 처리로 새벽 이슬이나 물에 닿아도 쓱쓱 닦기만 해도 새 것처럼 반짝반짝. 오래 하는 낚시에서도 손목에 무리 없는 환상적인 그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자룡 적벽. 제가 노지에서 활용하면서 낚싯대 밸런스와 무게중심이 잘 잡혀 있었고 이사, 이팔, 삼이대 등 노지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자룡 적벽 선택에도 후회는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셋. 선택의 폭은 다양하게, 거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불필요한 구성품 없이 오로지 대한민국 고급 민물 낚싯대 하나만을 생각했습니다. A형 구성, 바낙스 이사대, 이팔대, 삼이대, 그리고 이절 받침대 두 대, 삼절 받침대 한 대.
이 모든 구성을 기존 가격대에선 만나볼 수 없었던 합리적인 가격 이십구만 팔천 원, 한 달 구만 구천삼백삼십삼 원에 드립니다. B형 구성,
일반적으로 관리형 낚시터, 양어장 낚시터는 두 대까지 사용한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삼 점 이 칸 쌍포 한 세트.
바낙스 삼 이대 두 대, 삼 절 받침대 두 대, 이십사만 팔천 원, 한 달 팔만 이천육백육십육 원에 드립니다. A형, B형 구성 외에도 추가로 삼십육 대, 사십 대도 별도 구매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낙스 로드 개발팀 김재진입니다. 조자룡 적벽 낚싯대는 고밀도, 고강도 카본으로 설계된 UHCVS 공법이 적용된 낚싯대입니다. IM6 카본 solid를 탑재했습니다. 초고감도이면서 부드럽고 유연하게 휘어지는 superflex 휨새가 고기가 물었을 때 이물감을 없애고 부드럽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특히 일, 이, 삼 번 섹션에는 반발력을 좋게 설계해서 누구든지 손쉽게 앞치기가 가능합니다. 조자룡 적벽 손잡이에는 바낙스 디에이치티 공법이 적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사십오 도 방향의 바이어스 구조의 직물 구조로 네 겹 복합 구조입니다. 조자룡 적벽은 발상의 전환으로 삼 이 칸 아홉 마디를 여덟 마디로 획기적인 구조 변경 설계를 했습니다. 그 결과로 파워 로스를 줄이고 휨새 밸런스를 매우 좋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압도적인 제어력과 반발력을 가진 최고급 대물대 조자룡 적벽으로 낚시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벼움은 기본, 대상어가 강할수록 더 강해지는 고급 낚싯대. 포인트 투척, 앞치기 기능을 극대화했으며 칠 대 삼 최적의 휨새로 부드럽고 강한 대물대 탄생. 조자룡 적벽.
오! 오! 오, 이거 뭐지? 와우, 조자룡 적벽. 이만한 향어에도 끄떡 없습니다.
부드럽고 강한 낚싯대 바낙스 조자룡 적벽. A형 구성, 바낙스 이십사 대, 이십팔 대, 삼십이 대, 그리고 이 절 받침대 두 대, 삼 절 받침대 한 대. 이 모든 구성을 기존 가격대에서 만나볼 수 없었던 합리적인 가격 이십구만 팔천 원, 한 달 구만 구천삼백삼십삼 원에 드립니다. B형 구성, 양어장 관리형 낚시를 위한 일명 쌍포, 삼 이대 더블 구성, 삼 절 받침대 두 대, 꼭 필요한 알찬 구성으로 합리적인 가격 이십사만 팔천 원, 한 달 팔만 이천육백육십육 원에 드립니다. A형, B형 구성 외에도 추가로 삼십육 대, 사십 대도 별도 구매 가능합니다. A형 이십구만 팔천 원, B형 이십사만 팔천 원. 대물 낚시는 이제 조자룡 적벽으로 시작하세요.
와, 잉어까지?
끝이 아닙니다. 신개념 낚시 가방 체리피쉬에서 새롭게 출시하는 하드케이스 민물 가방 듀백스. 매끈하고 세련된 골드 컬러의 넉넉한 수납. 아직도 지퍼로 열고 닫으십니까? 신개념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의 원터치 개폐로 한 번에 끝! 잠금 장치는 기본. 실용성, 탈부착이 쉬운 용도별 파우치 내장. 신개념 낚시 가방 cherryfish 듀백스 출시기념 특가 십오만 팔천 원, 한 달 오만 이천육백육십육 원.
민물 낚싯대 전용 하드케이스 듀백스, 에이비에스 소재보다 피씨 소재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강도가 네 배 이상 강합니다. 원터치 버튼으로 열고 닫기가 쉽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정 밴드가 설치되어 있어 많은 낚싯대도 움직이지 않도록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신개념 낚시 가방 듀백스. 다 똑같은 낚시 가방은 이제 그만! 세련된 골드 컬러의 넉넉한 수납. 오래 사용하더라도 끊어질 염려 없는 튼튼한 손잡이. 비싼 낚싯대 아무데나 보관하실 건가요? 보다 안전하게 나만의 비밀번호 설정으로 더 안전하게. 오랜 출조길에도 별도의 커버가 있어 휴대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명품 그 이상의 가치를 느껴보십시오. 신개념 낚시 가방 cherryfish 듀백스 출시기념 특가 십오만 팔천 원, 한 달 오만 이천육백육십육 원. A형 또는 B형 낚시 세트와 함께 가방을 구매하실 경우 구매 금액에서 이만 팔천 원 전격 할인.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